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바일 게임을 할 겁니다. 오늘은 오천 오, 구단 티비 구단의 그거 모바일이라는 아오니 좀비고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저는 이걸 못하지만 여러분 잘 봐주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정말 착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. 뭐 할까요? 이거 하죠. 뭐 경찰과 좀비 도둑, 경찰과 도둑이 제일 재밌잖아요. 아니 정신님이 혼자 팀이라고? 아니 유소 아 아니 하하 음, 아 우리 팀 점점 팀수가 없어지고 있는데. 안돼. 아 우리 팀이죠. 유성님이 이십육 매 이십육 레벨이라서 정말 잘하거든요. 유성님 최고입니다. 아이씨, 이런. 언제까지 해명합니까? 에, 뭐죠? 아니 뭡니까? 아니 언제까지 해명을? 역시 우리 팀 승리했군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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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한 명 잡았어요. 아! 이분 뭐죠? 살려주세요. 아니, 아니 황금용님이 잡혔네요. 잡혔어요. 아, 키라님, 키라님하고 중독은 엑소라는 중독은 엑소라는 분님이, 아 이런, 우리 팀이 졌군요. 에에에 야끼야, 우리 발렸어요. 우리 이제 끝났어요. 아니요, 아직 시간은 충분하죠. 지금까지 여러분 제발 네, 오천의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피님이 우리가 좀. 아, 우리 팀 승리예요. 박수, 박수, 박수. 아, 아, 아. 네, 우리 반에서, 아, 우리 팀에서 채나님 제일, 아니, 방장이고, 아, 제일은 아니죠. 네. 일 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.